우와, 배 바다에 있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또, 그건 뭔데?
맞지? 어디, 어디,
뭐지?
어디,
그건 뭔데? 봐봐.
맞지? 응.
봐봐. 오, train. 와, 덤프트럭.
응, 가자.
덤프트럭, 가, 어디 가? 덤프트럭 갖고, 덤프트럭 갖고 이렇게 이렇게 가? 여기 갈 거야?
가지.
응? 덤프트럭 공사하는 데 있지? 어? 공사. 공사하는 데 있어. 그 다음에 또 비행기 어디 있어, 그냥? 비행기.
아빠.
그건 뭐지? 어, 삐뽀, 삐뽀, 삐뽀. 아니다. 그거다. 경찰차. Police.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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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Police.
짜야, 짜야.
응?
짜야.
아니야?
짜야, 짜야, 짜야.
달려, 달려. 맞아, 맞아, 맞아. 달려, 달려. 오, 슝슝슝슝슝슝. 여기 길 따라가야지, 그냥. 슝슝슝슝. 슝슝슝슝슝슝. 슝슝슝슝슝슝슝슝. 슝슝슝슝슝슝슝슝. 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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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마크. 독수리 마크. 경찰차. 그 다음에 병원차. 병원차 어딨어? Ambulance. 그냥 ambulance 어딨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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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구급차 일일구. 옳지. Wow, 짱. 거니 짱. 또 또 또 또 불났어요, 불났어요. 삐뽀 삐뽀. 그건 뭐지? 비행기네? 오, 맞아. 하늘 날아가는 거지?
하늘.
Wow, 또. 와, 비행기가 하늘 슝 날아가고 우리 미국 가는 거지? 우리 미국도 가고 우리 어, 괌도 가고 다 할 거지?
이거.
어, 와, 하늘 나는 거다. 열기구. 우리 이거 타러 롯데월드 가자, 그냥. 오케이?
이제 가.
어, 그거는 이제 착륙했을 때.
가, 가, 가.
가? 어, 그렇게도 갈 수 있어. 비행기가. 비행기가 땅, 땅으로, 땅에서 이렇게 시동 건 다음에 one, two, three, four, 슈! 해서 하늘 이렇게 날아가는 거거든. 오케이? 대답해.
아들.
음.
이거.
삐, 뽀, 삐, 뽀. 그건 뭐야? 어, 건설 현장. 옳지. 그 이름 뭐야, 그냐? 경, 이건 뭐지?
이거. 해배 거고, 가자 거고, 가자 거고.
굴삭기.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어, 가자, go go. 음, 가자, go go, go go.
이거, 이거.
Go go, go go. 아닌데? 이건 그건데? 삐뽀, 삐뽀, 삐뽀.
이거, 이거.
어, 산에 가서 이거 굴삭기 해도 돼. 건이 마음대로 해.
그런데 원래는 여기야. 건설 현장에. 오케이. 같이 이거 으쌰으쌰 같이 이거 흙 같은 거 날라가지고 이런 데다 보내주는 거잖아. 만들 수 있게. 그거 뭐지? 어, 그거 뭐야?
할머니.
어, 할머니네 집 갈 때 우리 손 들고 가는 거 그거지? 신호등. 맞지? 빨간불, 어, 스탑.
가자, 고고.
어, 맞아.
가자, 고고.
초록색 가자 고고 손 들고 건이 잘 가지? 오케이. 또. 아, 잘하네. 똑똑하네.
이, 이,
똑똑히, 똑똑히. 삐뽀. 불났어요, 불났어요. 어, 삐뽀, 삐뽀. 그때 건이 우리 그때 책 봤을 때 거기서 나오잖아. 그 동물병원에 다 불나가지고, 어, 그 삐뽀, 삐뽀, 이 일일구, 이 소방차가 사다리차 이렇게 딱 길게 한 다음에 거기서 동물, 동물들 다 구, 구해줬잖아. 맞지?
맞지?
어, 강아지하고 고양이하고 그때 우리 책에서 나왔지? 우리 그 책 보고 이거 또 이거 놀이 같이 했지 또 엄마랑. 이건 뭐지? 버스, 버스네. 응?
하늘.
하늘 날라 거야 버스가? 우와, 그래. 건이도 너 시대에 또 버스가 또 하늘 날아다닐 수도 있어.
가자.
가자, 가자. 가가가가가가. 그래, 가. 또. 그거 뭐지?
이거.
그건 뭐야? 어, 그거 뭐야? 건이, 건이 아는 거. 언, 엄마가 어저께인가 또 무슨, 어, 책보다 나왔지.
가자, 고고.
이거 우리, 이거 타고 가면 막 사자, 아니, 상어도 볼 수 있고 그렇지. 어디 있지? 상어가 어디 살지?
어디?
상어가 거기 살아? 상어! 건이야, 상어가 어디 살아? 배 있는 데 살잖아. 그렇지. 바닷속에 살잖아. 근데 이거 잠수함이지. 맞지? 응? 잠수함. 이거 우리 제주도 가서 이거 잠수함 타자. 그건 뭐지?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아닌데. 오토바이네. 아니, 오토바이는 뭔지 몰라. 엄마 안 가르쳐줬으니까 모르지.
언니.
공주님 태워갈 거야?
아재.
오케이. 공주님 태워갖고 다니는 거 어떻게 알았어? 건이야? 뒤에 여자 태워갖고 다니는 거? 그거 엄마가 안 가르쳐줬는데 어떻게 알았지?
언니야서. 언니야서.
응? 아마도 모르는 사실인데. 어디가? 뭐해? 공주님 찾아? 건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집을 이렇게 난장판 해놓으니까 모르지. 오케이.
가위.
가오리 타 태울 거야? 정리 정리를 딱딱 해놓으면 공주님이 아 저기 있네. 그리고 싹 데리고 와서 싹 태우잖아. 맞지? 응. 가오리 바다 있지? 오케이.